내가 70만원 지지라인 잡아드렸지만 여기에서 내가 잘 매수를 했다 손 치더라도 목표가를 크게 잡기는 어렵습니다. 한 5%대 내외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다른 전략팀장입니다. 자, 9월 23일 목요일 현재 시각 11시 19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lg화학 종목코드 051910입니다. 자, lg화학이 오늘 4%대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쌍바닥을 찍고 오늘 반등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좀 특징적인 흐름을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70만원을 지지하고 쌍바닥 반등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lg화학은 누차 계속적으로 좀 종목 분석을 해왔던 종목이죠. 그래서 2차전지 대장주다. 그래서 테슬라와 그 운명을 같이 하면서 실적이 앞으로 매년 성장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고 믿음의 배터리가 떠졌다. 그래서 뭐 코나 이어서 GM 리콜까지. 하지만 이것이 단기적으로는 악재일 수 있으나 중장기적으로는 오히려 호재로 바라볼 수 있다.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한다면, 자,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점유율이 이렇게 되는데 이 순위권 변동이 쉽지 않다라는 것이다. 배터리가 이렇게 리콜 나고 터진다라는 것은 여타 기업들이 앞으로 겪어야 할 과제이며 이것은 곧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고 했죠. 진입장벽이 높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점유율이 뭐 5%대, 6%대, 10%가 안 되니까 크게 부각이 되지 않는 거지. 이게 10%, 20% 넘어가게 되면 결국은 이러한 리콜 사태를 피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중국 CATL 역시 지금 리콜 터지고 있지만 쉬쉬하고 있는 중국의 특성일 뿐이지 다 터지고 있어요. 우리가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배터리 문제가 시급하고 이것은 우리가 풀어나가야 할 과제입니다. 이걸 완벽하게 해결하고 가는 것이 아니라 생산하고 그 이제 문제점이 발견되면 그 문제점을 고쳐나가는, 수정하는 방향으로 계속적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인 거죠. 그래서 이것이 여러 가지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지만 언제나 새로운 변화라는 것이 다가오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이제 장단점, 뭐 부작용에 대해서도 누차 뭐 구설수가 나오죠, 항상. 그래서 그런 것들이 결국 단기적으로는 악재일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풀어나가야 할 과제이고, 그걸 누가 풀 것이냐라고 한다면 풀 기업이 LG에너지솔루션이 단 유일합니다. 매우 독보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뭐 단기적인 악재에 크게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 다만 우리가 주가의 흐름을 이제 스마트폰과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2009년도에 이제 스마트폰 갤럭시와 아이폰 출시한 이후로 주가 흐름을 10년간의 스마트폰이 이제 보급화되는 그 10년간의 흐름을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전기차도 이제 작년에 테슬라가 상용화를 시켰고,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보급이 되기 시작하면서 앞으로 5년 후, 10년 후 전기차 시대가 오게 되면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삼성전기와 차트를 좀 비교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이전 영상을 좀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단기적인 흐름을 좀 살펴볼 텐데, 일단은 쌍바닥이 나왔다, 지지력을 보여준다라는 점에서 긍정적이지만 글로벌 증시 흐름을 좀 보게 된다면, 자, 애플이 고점을 형성하고 지금 조정을 나왔죠. 그래서 지금 하루 이틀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이내 저항입니다. 저항 맞고 다시금 재차 하락할 수 있다. 애플이 재차 하락하게 된다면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또 약세 흐름으로 전환될 수 있겠죠. 자, 마이크로소프트도 61선 지지받고 반등 나오고 있지만 9월 말 10월 초중순에는 이 61선이 이탈할 가능성 열려있다. 그리고 테슬라 역시 21선 지금 버텨주고 있지만 21선 재차 이탈할 가능성 충분히 열려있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테슬라가 반드시 21선 깨고 내려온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저항을 돌파할 근거, 모멘텀이 부족하다라는 측면에서 돌파 가능성이 높지 않다. 확신을 가지고 돌파를 할 것이란 그런 확신이 없다면 결국은 횡보하거나 하락할 가능성에 우리가 대비를 해야겠죠. 테슬라가 하락하게 되면 lg화학 역시 추가적으로 좀 밀릴 수 있겠죠. 같이 운명 공동체의 흐름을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이제 횡보하거나 하락하게 된다면 lg화학 역시 상승은 좀 제한적이고 횡보가 길어지거나 다시금 재차 70만원을 위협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70만원 지지라인 잡아드렸지만 여기에서 내가 잘 매수를 했다 손 치더라도 목표가를 크게 잡기는 어렵습니다. 한 5%대 내외로 수익을 챙기고 또 내려오면 재매수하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 유효하고, 장기적으로 끌고 간다라고 한다면 뭐 홀딩 가능하죠. 하지만 긴 횡보의 구간을 우리가 버텨내겠다라는 관점으로 끌고 가야 된다. 물론 빠르게 반등이 나오면 참 좋겠지만 확률이 매우 높은 그런 패턴은 아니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또 밀리지 말란 법도 없죠. 그래서 항상 내려올 것에 대비해서 본 물량을 좀 비중 조절하고 현금을 좀 충분히 확보를 해서 내려오면 절호의 매수 찬스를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그 절호의 매수 찬스가 언제냐라고 한다면 이제 코스피가 3100포인트 아래로 좀 내려오고 3050포인트도 위험해 보여요. 그래서 이 지지라인 이하로 내가 메인 비중을 실어가겠다. 여기까지 반드시 내려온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내려올 가능성이 열려 있어요. 만약에 내려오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대응 전략이 있어야 될 텐데, 사실 뭐 대응 전략이라고 할 것은 주식 비중을 줄여놓고 현금 비중 충분히 확보해둔 이후에 내려오면 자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총알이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애플 역시나 마찬가지로 상승이 좀 제한적이고 추가적으로 밀릴 수 있을 것이다. 이거에 대비해야 됩니다. 애플이 밀리게 되면 코스피 역시 3100포인트, 3000포인트까지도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애플을 140달러까지 바라보겠습니다. 자, 9월 중으로 고점 형성되고 21선, 61선 충분히 위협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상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흐름이에요. 아직도 저점 확인됐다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충분히 좀 조정이 나왔지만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다. 그래서 미국 증시가 밀리는 것에 비해서 한 가지 조금 예외적이었던 건 국내 증시 하락폭이 크지 않았다는 거. 애플이 이 정도 하락했으면 국내 증시 큰 폭으로 하락을 했어야 일반적인 패턴인데 조금 이례적으로 미국 증시 하락에도 잘 버텨줬다라는 것은 긍정적이지만 그건 이례적인 패턴이고 결국에는 또 횡보하다가 재차 하락하는 요 하락 파동에 일제히 국내 증시 그동안 하락하지 못했던 투매가 일시적으로 쏟아질 수 있다. 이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확률적 패턴을 우리가 좀 대비해야 된다. 참고를 하시고 추가적으로 또 움직임 나오면 빠르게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1833-6014 전화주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가 나오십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초록색 불로 라이브 깜빡깜빡 불 들어오는 무료 추천 종목 밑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두세 종목 정도씩 이렇게 추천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9월 16일 목요일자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실시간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쭉 보시면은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공지사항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 읽어보시고, 자, 이렇게 장 시작하게 되면 장전에 시황 분석을 해드립니다. 전일 미국 증시 뭐 상승 하락 그 이유에 대해서도 쭉 설명을 드리고요. 장 시작 30분 전, 장 시작 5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했습니다. 자, 흥구석유, 뭐 PNC테크 이렇게 오늘 두 종목, 금일 두 종목 추천이 나갔고 실시간으로 이제 리딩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주가의 흐름도 잡아드리고 대응 전략도 잡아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왜 이 종목을 추천했느냐, 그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참조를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결과론적으로 이제 이 종목이 어떻게 되었는가, 그 결과 장 마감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뭐 수익과 손실 결산이 나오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쭉 표를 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그래서 중요한 거, 여기선 이제 주식 투자에선 확률 100%라는 것은 없다. 이건 명백한 사실이고, 결국은 확률 싸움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확률 70%, 80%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그리고 우리가 매수를 했는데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았을 때 그때 손실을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겠죠. 그래서 수익은 이렇게 뭐 18%, 13% 내더라도 손실은 짧게 3%, 뭐 1%, 자, 이렇게 끊어낼 수 있느냐. 결국은 이렇게 매매를 반복하면서 누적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장기 투자, 무분별한 물타기 이런 거 하지 마시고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무료 추천 종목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여기 테마주 검색기 클릭하시면 뭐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PC 다운받으실 수 있고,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주식 초보자분들이 이제 주식을 함에 있어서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뭐 요 정도는 아시겠지만 메타버스 하면 뭐 맥스트, 엠게임, 자이언트 스텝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오죠. 사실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네, 이 정도도 모르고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되겠죠. 근데 뭐 나는 이런 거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테마주 검색기를 다운받으셔서 참조해 보시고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